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할 토지는 음성군 맹동면 봉현리에 있는 농림지역 시설하우스가 있는 논매매입니다. 진천음성 혁신도시와 약 일 점 팔 킬로미터의 거리에 이 차선 도로에서 약 백사십 미터의 거리에 있고 시멘트 포장의 비교적 넓은 농로에 접한 토지 매매입니다. 논의 길이는 약 백삼십오 미터이고 폭은 육십이 미터로 현재 아홉 동의 시설하우스에서 전국적으로 유명한 맹동수박을 재배하고 있습니다. 토지의 면적은 팔천오백이십 제곱미터, 약 이천오백칠십칠 평이고 매매가격은 시설하우스 아홉 동 전체를 포함 오억 천오백사십만 원으로 평당 이십만 원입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비교적 위치와 현황이 좋은 편입니다. 추천 용도는 시설하우스, 영농, 대토용으로 적극 추천합니다. 이 영상의 토지 매수에 관심이 있으시면 약속의 땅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